저는 올해 58입니다. 한도연이라고 하죠. 사람들은 저를 보면 그냥 목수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저는 목수였고 지금도 목수죠. 오늘도 새벽같이 공장에 나왔습니다. 이제 막 들어온 원목을 만지작거리며 나뭇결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손끝으로 느껴지는 촉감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 나무가 어떤 가구가 될지, 어떻게 다뤄야 할지 말이죠. 사장님, 이제 이런 일 안 하셔도 됩니다. 김 과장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벌써 몇 번째 하는 소리인지 몰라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 손으로 확인해야 안심이 되는데 어떡해. 톱밥이 옷에 묻어도 상관없어요. 손에 상처가 나도 괜찮습니다. 이 일을 시작한 지 벌써 30년이 넘었거든요. 처음엔 남의 집 문짝 하나 고쳐주는 것도 떨렸는데 이제는 전국 호텔과 대기업 사무실에 가구를 납품하는 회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에요. 저희 딸 지수가 결혼을 앞두고 있거든요. 상견례를 하기로 했습니다. 벌써 몇 주 전부터 아내 은주가 걱정하고 있어요. 여보, 옷 좀 제대로 입고 가야 한다니까. 사람이 중요한 거지, 옷이 뭐 그리 중요해. 그렇게 말하긴 했지만 솔직히 조금 걱정됩니다. 사돈댁이 꽤 큰 회사 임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저처럼 손에 굳은 살 박인 사람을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요. 나무를 깎던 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공장 마당에 쌓인 원목들이 햇빛에 반짝이고 있어요. 저 나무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가구로 태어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사장님, 시간 됐습니다. 김 과장이 시계를 가리켰어요. 벌써 약속 시간이 다 됐네요. 급하게 손을 털고 일어섰습니다. 작업복에 묻은 톱밥을 털어내려고 했지만 완전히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아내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모습을 보자마자 한숨을 쉬었어요. 그래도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안 될까? 이게 나인데 어떡해. 가식적으로 꾸미는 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정말 그랬습니다. 저는 평생 이런 모습으로 살아왔거든요. 손이 거칠어도 옷에 톱밥이 묻어도 그게 바로 저니까요. 하지만 딸을 위해서라면 조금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차에 올라타면서 거울을 봤습니다. 햇볕에 그을린 얼굴, 깊게 파인 주름살, 거친 손. 이게 바로 저의 30년입니다. 자랑스럽진 않지만 부끄럽지도 않아요. 이 손으로 가족을 먹여 살렸고 이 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가구를 만들어줬으니까요. 여보, 너무 걱정하지 마. 지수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분명 좋은 사람일 거야. 아내의 말이 따뜻했습니다. 맞아요. 제 딸이 선택한 사람이니까 믿어야죠. 그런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요?
뭔가 좋지 않은 예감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상견례 시간이 다가오는데 저는 여전히 공장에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수해야 할 가구가 있었거든요. 어떤 고급 호텔에서 주문한 특별한 테이블이었어요. 손으로 표면을 쓸어내렸습니다. 매끄럽고 윤기가 흐르는 원목의 질감이 손끝에 전해졌어요. 이런 순간이 제일 뿌듯합니다. 거친 나무가 아름다운 가구로 변하는 걸 보면 마치 기적 같아요. 사장님, 정말 가셔야 합니다. 김 과장이 다급하게 말했어요. 시계를 보니 벌써 약속 시간 1시간 전이었습니다. 급하게 손을 털고 일어났죠. 그럼 이대로 가야겠네. 작업복 바지를 툭툭 털었지만 톱밥은 완전히 떨어지지 않았어요. 셔츠도 구겨졌고 신발도 먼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상관없는데 오늘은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집에 들러서 옷을 갈아입을 시간도 없었어요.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바로 호텔로 가야겠어. 시간이 없어. 뭐야, 그 모습으로 가게? 전화 너머로 아내의 한숨 소리가 들렸어요. 미안한 마음이 컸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사람이 중요한 거지, 옷이 뭐가 중요해. 그렇게 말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어요. 딸의 상견례인데 이런 모습으로 가는 게 맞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미 늦었으니 어쩔 수 없었습니다. 차 안에서 거울을 다시 봤어요. 이마에 땀이 맺혀 있고 손톱 사이에는 여전히 나무가루가 끼어 있었습니다. 평생 이런 손으로 살아온 게 오늘따라 조금 부끄럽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항상 당당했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위축되는 기분인 걸까요? 호텔에 도착하니 입구에서 사람들이 출입하고 있었어요. 모두 깔끔한 정장 차림이었습니다. 제 모습과는 너무 대조적이었죠. 발레 서비스 직원이 다가왔어요. 제 차를 보더니 잠시 머뭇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어디로 가시는 건가요? 루미에르 홀에서 식사 약속이 있어요. 직원이 제 모습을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그 시선이 불편했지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무 잘못한 게 없으니까요. 엘리베이터에 오르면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또 봤습니다. 정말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었어요. 고급 호텔 엘리베이터 안에 화려한 장식들과 작업복 차림의 저 말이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 장식품들도 누군가는 손으로 만든 거 아닌가요? 저처럼 손에 굳은 살 박인 사람들이 만든 거죠. 그런데 왜 만든 사람은 무시받고 만들어진 것만 귀하게 여기는 걸까요? 복도를 걸어가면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저는 떳떳합니다. 평생 정직하게 일하며 살아왔으니까요. 누가 뭐라고 해도 당당할 거예요. 하지만 루미에르 홀 앞에 서니 다시 긴장이 됐습니다. 문 너머에서 들리는 웃음소리와 대화 소리가 왠지 어색했어요.
저와는 다른 세상의 소리 같았거든요. 심호흡을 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루미에르 홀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마치 다른 세계에 온 기분이었습니다. 천장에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눈부시게 반짝이고 있었어요. 하얀 테이블보와 은색 식기들이 정교하게 세팅되어 있었죠. 그런데 제가 들어서자마자 홀 안의 시선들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깔끔한 정장을 입고 있었는데 저 혼자 작업복 차림이었거든요. 딸 지수가 저를 보자마자 달려왔어요. 아빠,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지수의 얼굴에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제 차림을 보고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미안한 마음이 컸죠. 공장에서 급하게 와서 그래. 미안하다. 지수는 아무 말하지 않고 제 팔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지수도 조금 어색해하는 것 같았어요. 딸조차 이런 반응이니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됐습니다. 테이블로 걸어가는 동안 여러 시선을 느꼈어요. 어떤 사람은 대놓고 쳐다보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슬쩍슬쩍 곁눈질하기도 했습니다. 웅성웅성하는 소리도 들렸어요. 저분이 신부 아버지세요? 어머, 작업복 차림으로 오시다니. 호텔에서 일하시는 분인가 봐요. 귓가에 들리는 속삭임들이 따가웠습니다. 하지만 표정을 바꾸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저는 당당해야 했으니까요. 테이블에 앉으니 더욱 위화감이 컸습니다. 화려한 식기들과 제 거친 손이 너무 대조적이었거든요. 손톱 사이에 낀 나무 가루가 더욱 선명하게 보였어요. 그때 상대방 가족이 들어왔습니다. 신랑 아버지 오경태 씨는 말쑥한 양복에 반짝이는 구두를 신고 있었어요. 신랑 어머니 이서진 씨는 고급 핸드백을 들고 우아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서진 씨가 제 모습을 보더니 눈을 크게 떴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무언가를 속삭였습니다. 표정이 굳어지는 게 눈에 보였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일어서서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악수를 청했을 때 오경태 씨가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제 손을 보더니 조심스럽게 악수를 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제 손이 너무 거칠었던 거죠. 굳은 살과 상처 자국들이 그분들에게는 낯설었을 거예요. 자리에 앉자마자 이서진 씨가 코를 살짝 찡그렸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톱밥 냄새가. 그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 옷을 내려다봤어요. 아무리 털어내려 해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나무 냄새와 톱밥들. 평상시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는데 지금은 너무 창피하게 느껴졌어요. 아내 은주가 제 손을 살짝 잡았습니다.
괜찮다는 눈빛을 보내주었지만 저는 마음이 무거웠어요. 딸의 상견례를 망쳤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주변 테이블에서도 계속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저 때문에 딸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었어요. 처음으로 제 일과 제 모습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식사가 시작되자 분위기는 더욱 어색해졌습니다. 오경태 씨가 먼저 말문을 열었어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목수입니다. 가구를 만들죠. 제가 담담하게 대답했는데 테이블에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이서진 씨의 표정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오경태 씨의 목소리에서 실망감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어서 자신들을 소개했습니다. 저는 화신그룹에서 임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아들도 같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고요. 아, 화신그룹이요. 저도 들어본 적 있는 큰 회사였어요. 그런데 그분의 말투에서 우월감이 느껴졌습니다. 대화가 이어지면서 분위기는 더욱 차가워졌어요. 이서진 씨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작년에 유럽 여행을 다녀왔어요. 프랑스 파리, 이탈리아 로마. 정말 아름다웠죠. 아들도 해외 연수를 여러 번 다녀왔어요. 영어는 물론이고 중국어도 능숙하거든요. 요즘은 골프도 배우고 있어요. 임원들과의 라운딩이 중요하니까요. 계속해서 자랑스러운 이야기들만 쏟아졌습니다. 해외여행, 학벌, 골프, 와인. 저와는 전혀 다른 세계의 이야기들이었어요. 저는 묵묵히 듣고 있었습니다. 별로 할 말이 없었거든요. 저에게는 그런 화려한 경험들이 없었으니까요. 목수일은 힘드시죠? 오경태 씨가 물었는데 그 말투가 동정하는 것 같았어요. 힘들긴 하지만 보람 있는 일이에요. 요즘은 다들 사무직을 원하는데 현장 일은 젊은 사람들이 기피하잖아요. 그 말에 가시가 돋쳐 있었습니다. 제 일이 남들이 기피하는 일이라는 뜻이었거든요. 딸 지수가 불편한 표정을 지었어요. 아빠는 정말 훌륭한 분이세요. 손재주가 뛰어나시고. 지수가 저를 감싸려 했지만 이서진 씨가 말을 끊었습니다. 물론 모든 일이 다 소중하죠. 하지만 요즘 세상에는 아시잖아요. 그 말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어요. 제 일이 별로 대단하지 않다는 뜻이었죠. 신랑인 민준이도 부모 편에 서는 것 같았어요. 저희 회사는 복리후생이 정말 좋거든요. 해외 연수 기회도 많고 승진도 빨라요. 자연스럽게 자신의 직장 자랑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치 저의 일과 비교하려는 듯 했어요. 저는 계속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화가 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지만 딸을 위해서 참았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서글펐습니다. 평생 정직하게 일해왔는데 그게 부끄러운 일이 되어버린 기분이었거든요. 식사가 끝나갈 무렵 오경태 씨가 와인을 주문했습니다.
비싼 와인이라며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이 와인은 프랑스에서 직접 가져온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맛을 잘 모르시겠지만. 술이 들어가자 오경태 씨의 말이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요즘 세상에 손으로 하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다 기계가 하는 시대인데. 맞아요. 우리 아들은 어려서부터 피아노, 영어, 수학, 온갖 교육을 다 받았거든요. 이서진 씨도 거들었습니다. 점점 저를 무시하는 뉘앙스가 강해졌어요. 딸 지수가 불편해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정말 대단하세요. 손으로 만드시는 가구들이 손으로 만든다고 다 좋은 건 아니죠. 요즘은 디자인이 중요해요. 세련된 감각 말이에요. 오경태 씨가 지수의 말을 자르며 말했습니다. 술 기운이 올라서인지 목소리도 커졌어요. 주변 테이블에서 사람들이 저희 쪽을 힐끗힐끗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점점 불편해졌지만 참았어요. 그런데 오경태 씨의 다음 말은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고급 호텔의 작업복 차림으로 오시는 게 좀 그렇지 않나요? 순간 홀 안이 조용해졌어요. 다른 테이블에서도 저희를 쳐다봤습니다. 톱밥 냄새가 가득하고 정말 체면이 말이 아니네요. 이서진 씨도 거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집안이랑 사돈이 된다는 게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그 순간 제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평생 이런 모욕을 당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딸 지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만하세요. 저희 아버지는 교육도 제대로 못 받았으니 딸도 그렇게 키운 거지. 오경태 씨의 말이 더욱 독했습니다. 주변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더 커졌어요. 사람들이 저희를 구경하듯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하지만 화를 낼 수는 없었어요. 딸의 일이니까요. 아내 은주가 제 손을 잡으며 일어났습니다. 우리 그만 가자. 그런데 오경태 씨가 더욱 큰 소리로 말했어요. 까세요. 처음부터 어울리지 않았어요. 홀 안의 모든 시선이 저희에게 쏠렸습니다. 저는 평생 이렇게 창피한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더 견딜 수 없었던 건 딸이 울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신랑 민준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도 이런 상황에서는 결혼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딸 지수가 놀란 눈으로 민준을 바라봤어요. 민준 씨, 무슨 말씀이세요? 지수 씨, 미안해요. 하지만 저희 가족의 체면도 있고. 민준도 부모 편에 섰습니다. 사랑한다고 했던 딸을 버리는 거였어요. 오경태 씨가 만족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잘 판단했다. 이런 집안과는 애초에 어울리지 않았어. 이서진 씨도 거들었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이런 일찍 알아서. 딸 지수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제 때문에 딸이 이런 일을 당하고 있다는 게 너무 괴로웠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나가겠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참았어요. 이 이상 딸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오경태 씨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했어요. 앞으로는 신중하게 생각해보세요. 사람에게는 급이 있는 법이에요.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저희가 급이 낮다는 뜻이었거든요. 홀을 나오면서 다른 손님들의 시선을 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동정하는 눈빛이었고 어떤 사람은 구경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올라서야 딸 지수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빠, 정말 미안해요. 제가 잘못 사람을 봤어요. 딸의 어깨가 흔들리는 걸 보니 제 마음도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딸에게는 이렇게 말했어요. 괜찮다, 지수야. 진짜 사랑이었다면 이런 일로 변하지 않았을 거야. 차에 올라서도 저희 가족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모두 충격에 빠져 있었어요. 집에 와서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오늘 당한 모욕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정말 저는 그렇게 부끄러운 사람인 걸까요? 제 일이 그렇게 천한 일인 걸까요? 그런 생각들이 밤새 저를 괴롭혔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회사에 출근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자서 몸은 피곤했지만 일에 집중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김 과장이 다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사장님, 큰일 났어요. 화신그룹에서 긴급회의 요청이 들어왔어요. 화신그룹? 어젯밤 그 오경태 씨의 회사였습니다. 왜 갑자기 회의를 요청했을까요? 새로운 호텔 사업 관련해서 투자 파트너 회의를 한대요. 사장님이 직접 와달라고 하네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어젯밤 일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사업은 사업이었어요. 알겠어. 준비하자. 이번에는 제대로 정장을 입었습니다. 평소에 잘 입지 않는 양복이었지만 공식적인 자리니까 격식을 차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화신그룹 본사에 도착하니 정말 큰 건물이더라고요. 로비부터 호화로웠습니다. 접수 데스크에서 안내를 받고 임원 전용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회의실에 들어가니 긴 테이블 주위로 여러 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눈에 익은 얼굴이 하나 있었어요. 오경태 씨였습니다. 어젯밤 저를 그렇게 모욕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죠. 저를 보자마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어떡해. 오경태 씨가 당황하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화신그룹 회장이 일어났어요. 한도연 사장님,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회장이 저에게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주변 임원들도 모두 일어나서 인사했어요. 오경태 씨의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표정이었어요. 회장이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바로 우리 그룹의 핵심 파트너이신 한도연 사장님입니다. 프리미엄 가구 브랜드 대표시죠. 우리 호텔 체인의 모든 가구를 독점 공급해주시는 분이에요. 건설사 사무실 가구도 전부 이분 회사 제품입니다. 임원들이 하나씩 설명할 때마다 오경태 씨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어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여기 계신 오경태 임원님과는 어젯밤에 뵌 적이 있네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만났는데 참 흥미로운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오경태 씨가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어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톱밥 냄새가 그렇게 싫다고 하시던데, 그런데 그 냄새가 없으면 여기 회의실 책상도 호텔 가구도 존재하지 못합니다. 회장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저는 어젯밤 일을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오경태 씨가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떻게 행동했는지 말이죠. 회의실 분위기가 차가워졌습니다. 회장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오경태 임원, 정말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오경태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떨고 있었습니다. 사장님, 제가 몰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제서야 사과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너무 늦었죠. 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도연 사장님은 우리 그룹에 없어서는 안 될 분입니다. 전국 호텔 체인의 모든 가구를 담당하고 계세요. 건설사 사무실은 물론이고 이 본사 건물의 모든 가구도 한 사장님 회사 제품입니다. 다른 임원들도 놀란 표정으로 오경태 씨를 바라봤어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저를 무시하실 때 한 가지 놓친 게 있어요. 사람의 가치는 겉모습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다는 거죠. 오경태 씨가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저는 평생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 손이 거칠어도 톱밥 냄새가 나도 그게 바로 저예요. 회의실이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는 제가 부끄럽다고 느꼈어요. 처음으로 제 일이 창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오경태 씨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하지만 지금 깨달았습니다. 부끄러워할 사람은 따로 있다는 걸 말이죠. 회장이 오경태 씨를 향해 말했습니다. 앞으로 한도연 사장님과 관련된 모든 업무에서 손을 떼십시오. 그리고 개인적으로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오경태 씨는 어쩔 수 없이 고개를 숙였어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사과는 제 딸에게 하세요. 제가 아니라 지수에게 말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그렇게 살면 평생 진짜 가치 있는 걸 놓치게 됩니다.
회의가 끝나고 나서 회장이 따로 저를 불렀어요. 한 사장님, 정말 죄송했습니다. 저희 임원이 그런 신뢰를 범했다니. 괜찮습니다. 덕분에 좋은 경험을 했네요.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딸 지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수야, 아빠야. 아빠 어디 계세요? 일 때문에 나왔는데. 내가 걱정되어서 전화했어. 아빠, 저는 괜찮아요. 오히려 아빠가 더 상처받으셨을 것 같은데. 딸의 목소리가 따뜻했어요. 지수야, 아빠는 내가 자랑스러워. 어젯밤에 아빠를 감싸주던 모습 보고 정말 고마웠어. 아빠. 그리고 말이야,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아빠의 일을 무시하지 않을 거야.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그날 저녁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했어요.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아내가 말했어요. 여보, 오늘 기분이 좋아 보여. 응, 오늘 깨달은 게 있어서 그래. 뭘 깨달았는데? 내가 부끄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야. 오히려 당당해야 한다는 걸 말이야. 딸 지수가 제 손을 잡았어요. 아빠, 저도 항상 아빠가 자랑스러웠어요. 이 손으로 아름다운 걸 만드시는 아빠 말이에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평생 이 손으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이 손으로 살아갈 거예요. 톱밥 냄새가 나는 이 손이지만 이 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줬습니다. 그게 바로 저의 가치였어요. 어젯밤의 모욕도 오늘의 반전도 모든 게 저에게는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정말 당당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한도연이니까요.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목수 한도연 말입니다.